안녕하세요, 양지입니다. 제가 요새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잠을 못 자고 있어요. 그러던 중에 이 제품을 만나게 됐는데요. 굿슬립퍼퓸 바디럽에서 나왔어요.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. 되게 예쁘죠? 향이 되게 신선하고 막 상쾌하고 이런 향이 나거든요. 뭔가 벌써 잠이 잘 올 것 같은 기분? <laughs> 이렇게 세네 번 뿌려주세요. 지금 시각이 보시다시피 10시 15분이 푹 숙면을 한 후에 몇 시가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자고 이따 봐요. 안녕. 여러분, 지금 막 일어났는데요. 시간을 보니까 7시 반 정도 됐네요. 제가 밤을 진짜 잘 못 자는데 9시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숙면을 취했습니다. 잠자는 내내 향이 은은하게 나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자고 깼어요. 너무 행복합니다. 굿슬립퍼퓸 여러분도 같이 써보세요. 안녕!